세상을 쥐는 힘, 문제공학의 서정환 박사입니다. 자, 이번에 그럼 패러다임 shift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 우리나라가 우리가 지금 배울 수 있는 교훈과 미래 예측은 뭐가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들입니다. 자, 저는 어, 먼저 일단 교훈적인 부분에서 시대가 변해도 바로 전 시대의 주요 인자는 찾아 어, 따라온다 라는 어떤 측면이에요. 자, 이 소리가 뭐냐? 바로 지금 우리가 그림에서 보면은 원시사회에서 농경사회가 왔어요. 그리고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가 오고 산업사회에서 정보사회가 왔는데, 원시사회에서 농경사회가 왔다 그래서 왕은 그러면 농사 잘 짓는 사람이 왕 됐나요? 음, 아니죠. 자, 싸움 잘해야 왕 됐어요. 뭐 왕건, 이성계 다 싸움 잘해서 왕 됐잖아요. 아, 물론 후손들은 그 다음부터는 뭐, 예, 근데 그래도 농사는 아니었어요. <laughs> 자, 어찌됐든 간에 재밌는 거는, 어, 전시대 주요 이슈들이 따라오더라. 자, 농업사회가 됐지만, 어, 농민들이 신발도 기어 신고 집도 직접 짓고 다 이렇게 올라운드 플레이어로 살았죠. 예. 자, 그런 여러 가지 이런 어떠한 부분들이 농경사회가 시작된다 해서 처음 시작된 주요 이슈들도 있지만 그 전 시대의 이슈들은 웬만하면 따라오더라. 자, 그런 어떤 부분에서 또 하나, 변화의 시기에 기득권은 반드시 몰락한다. 우리가 역사에서 배웠죠. 뭘 배웠어요? 변화의 시기. 자, 원시사회 때 잘 나가는 민족이 있었죠. 어느 민족이에요? 우리 동이족이죠. 잘 나갔어요. 근데 너무 잘 나갔기 때문에 우리는 농사를 짓지 않았어요. 그러다 어떻게 됐어요? 예, 어, 강가에서 몰려 살던, 예, 중국 애들이 인구도 늘고, 예, 그리고 기술도 발전하고 노하우도 축적되고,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군대를 조직하고 군 진용을 갖추고 병법을 쓰고, 예, 무기도 강철검을 쓰고, 그래서 이렇게 한반도, 티베트, 터키, 뭐 아니면 뭐 북태국, 뭐 이런 식으로 다 쫓겨났잖아요. 예, 유전자 지도 보셨죠? 예, 그와 같이 맞습니다. 시대가 변화하면은, 자, 그럼 농경사 산업사회는 그 천하의 이천 년간의 초강대국 중국도 일본한테 그렇게 당했잖아요. 예. 정말로 재밌는 건, 정말로 재밌는 건, 시대가 변한다, 변하는 시기에는 기득권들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왜? 기득권들은 변화를 거부하거든. 자, 지금도 이런 변화의 시기에서, 저는 그렇지만 옛날처럼 뭐 사람이 죽고 이러한 변화는 아니라고 봐요. 그렇지만 경제의 변화는 분명히 있을 거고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쥐고 있는 기득권은 뭐야? 부동산이죠. 예. 반드시 몰락하게 돼 있습니다. 왜? 이제는 재화의 가치가 변하니까요.
지금 정보혁명의 시기, 분명 산업시대까지, 농업시대와 산업사회는 엄청나게 땅이 중요했어요. 인프라가 중요하고. 그렇지만 정보시대에는 아니, 우리가 옛날에 원시사회 때 언제든지 짐승들이 어, 떠나는 어, 그런 어떤 곳을 찾아 항시 이동할 준비를 하고 경량으로 몸을 갖추고 항시 따라다녔어요. 지, 집이 있고 땅이 있으면 오히려 굶어 죽죠? 예, 그런 시기가 바로 저는 미래사회라고 생각합니다. 평, 평생을 우리가 먹거리를 벌어들여야 되는 시기. 그게 바로 저는 미래사회라고 봐요. 어찌됐든 그런 부분에서 자, 어, 또 하나 어, 기득권이 무너지고 또 하나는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가. 자, 재밌는 건 우리가 원시사회에서 농경사회로 적응을 못하니까 대부분 싸움에 져서 죽거나 아니면 한반도나 외곽으로, 중국 외곽으로 다 쫓겨났죠. 터키 같은 경우는 아예 저 유럽으로 도망갈 정도로. 예. 농경사회, 산업사회는 수없이 많은 식민지들이 형성이 됐죠. 예. 자, 이제 정보사회가 오고 있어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수없이 많은 변화가 있으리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배워야 하는 교훈, 바로 시대가 변해도 바로 전 시대의 주요 이슈는 쫓아온다. 그 얘기는 산업사회에 생겼던 주요 이슈, 뭐가 있을까요? 산업사회에 생겼던 주요 이슈. 예? 산업사회에 생겼던 주요 이슈, 바로 돈이라는 어떤 측면, 그리고 여러 가지, 어, 자, 정보의 가치도 산업사회 때 처음 시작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찌됐든 이런 어떤 시대, 그 시대에 있는 건 따라와요. 그렇지만 전전시대, 농경사회에 나왔던 주요 이슈, 뭐예요? 바로 직업, 전문가라고 하는 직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뭐, 형과 틀, 규칙과 틀이라든지, 그리고 관리, 관리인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은 변화할 수밖에 없다. 예. 그게 바로, 그게 바로, 어, 패러다임 shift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이다. 그리고 변화하지 못하면 과거엔 죽었지만 죽지는 않지만 저는 지적인 몰락을 갖고 온다. 지적인. 신체의 몰락보다는 정보혁명은 지적인 몰락을 갖고 올 것이다. 저는 그게 더 슬프다고 봐요. 옛날에는 배고픈 소크라테스는 될 수 있었거든요. 정보혁명은요, 아, 배도 고프겠지만 지적으로도 소크라테스가 아니라 바보가 되는 시기예요. 바로 그런 시기가 미래사회입니다. 전 더 처절한 인간의 패배의 시기, 기득권의 몰락의 시기가 오고 있다 라고 저는 봅니다. 자, 무섭죠? 자, 그러면 패러다임 shift에서 배울 수 있는 자, 미래 예측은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재밌지 않나요? 자, 바로 이와 관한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 문제공학 서정환 박사를 치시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